어떻게 오셨어요?
아, 그 예약하고 왔는데요. 그
예약이요? 여긴 그런 데 아닌데?
예.
여기 저희 팀 연습실이에요. 저희 팀에서 관리하고 소유하는 곳이에요.
그럼 여기 여기가 그 KD4 연습실이 아닌 건가요?
케이디포는 맞는데.
아, 여기 보시면은 그 KD4 예약 호스트랑 그 시간대가 이렇게.
음, 맞네. 잠시만요.
네.
네, 팀장님. 네. 네. 아, 아, 여기 연습실에요. 지금 예약하셨다는 분이 와 계셔서요. 네. 네. 아, 음. 그러면 오늘부터 이렇게 예약자들 올 수도 있는 거예요? 아, 네. 아, 아, 지금 제가 잠깐 연습할 게 있었는데. 아, 네. 알겠습니다, 일단. 네, 들어가세요. 네.
저기요.
네.
혹시 오늘 예약 몇 시까지 하셨어요?
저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했습니다.
아, 다섯 시. 지금부터 쓰셔야겠네요.
저기 그 혹시 그 저
네?
저는 그 연습이 급하지 않아서요. 괜찮으시다면 좀 더 <laughs> 연습하셔도 됩니다.
아, 아니에요. 그러실 필요 없어요.
아, 그게 아니고요. 그 아, 아, 그 제가 그 춤추시는 모습이 아, 아름다우셔서요.
네? 아, 감사합니다.
아, 저, 저 그래서 그런데 그 제가 그, 그 춤추시는 모습 좀 더 지켜봐도 될까요?
아, 그게.
아, 제가 갑작스럽게 이런 말씀 드려서 그 당황스러우시겠지만은 어, 그, 그, 아, 저도 말씀드리면서 정말 믿기지 않은데 첫눈에 반했습니다.
네?
그, 아, 고백하는 건 아니고, 아, 고백, 고백은 하는 건 맞는데 그 제가 그 사귀자거나 막 그런 건 아니고요. 그 그냥 제가 지금 느껴지는 걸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. 그, 어, 아, 저 원래 이런 사람은 아닌데, 어, 저 혹시나 그 제가 불편하게 했다면은 제가 이 자리를 지금 뜨겠습니다.
저기요! 아, 저 목마른데 나가서 같이 커피 한 잔 하실래요?
밥, 밥은 제가 살게요. 오케이.
밥도 좋아요.
저, 그, 혹, 그, 그 혹시 서브웨이는 어때요?
서브웨이요? 무슨 서브웨이?
아니, 그 관, 관리하시면
아이, 이따, 이따.
서브웨이?
네.